이거 모르고 코인 단타 치면 정말 개호구됩니다. 코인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계시거나 가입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필수 주의사항입니다. 우선 수수료 부분입니다. 대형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가 0.055%입니다. 예를 들어 1,000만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했을 시 20배 레버리지 한다고 가정했을 시 1회 거래 시 22만원이 수수료입니다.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220만원이 수수료가 되는 셈입니다. 놀라셨죠? 수수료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4개 대형 거래소의 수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투세븐빗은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 한국어 지원 투세븐빗 24시간 한국어 상담 가능, 바이비트 불가능, 비트겟 불가능, 바이낸스 불가능. 레버리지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한국돈 입출금 투세븐빗 가능, 바이비트 불가능, 비트겟 불가능, 바이낸스 불가능. 지금까지 대형 거래소 4개의 거래 수수료와 장단점을 비교해봤고요. 이 영상의 댓글을 참고하시면 가입 시 100달러 무료로 받는 법과 코인 단타 거래 시 수수료 가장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꿀팁을 공유해드립니다.